극동방송 김고은의 행복한 저녁 즐거운 라디오.
우리는 누구인가 시즌2 어떻게 살 것인가. 자, 어떻게 살 것인가 로마서를 가지고 은평성결교회 유승대 목사님과 함께 열심히 달려오고 있습니다. 목사님 나오셨는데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지난 시간에 기도 얘기를 해주셨습니다.
네,
기도야말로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가장 중요한 비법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.
네,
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 하루 종일 기도할 수 있을 텐데 새벽에 나가서 밤늦게 퇴근하고 하루하루 바쁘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기도는 너무 중요하고 많이 해야 된다라는 그 말씀이 참 뜬구름 잡는 얘기처럼 느껴진다.
네,
삶의 현장에서 기도의 자리를 과연 어떻게 지킬 것인가. 어머님, 아버님, 할머니, 할아버님처럼 은퇴 다 하고 시간 있을 때 다음 세대를 위해서 많이 해주는 거 아닌가 <laughs> 이런 말 있거든요.
네.
네.
뭐 얼마나 바쁘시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씀 하셔서 제가 구체적으로 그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의 삶의 현장에 직접 안 들어가 보고 탁상공론 일 될까 해서 조심스럽긴 합니다만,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의 책들을 많이 읽어볼 때 루터가 이렇게 말했잖아요.
네.
나는 너무 바쁘기 때문에 하루에 2시간씩 기도한다 라고 얘기하고, 예.
<laughs> 2시간이요? 네.
그리고 윌로크릭 처치의 그 빌 하이빌스 목사님도 바쁘기 때문에 나는 기도한다. 참 승리의 삶을 살아낸 분들은 다른 시간은 쪼개고 절약하고 줄여서라도 기도의 시간만큼은 결코 양보하지 않고, 왜? 기도의 승리가 현장의 승리를 가져오기 때문에 우리가 과연 무엇 때문에 바쁜가 생각할 때 TV 보는 이런 시간들, 또 어떤 친구들과 카페에서 이런 어떤 시간들을 조금 줄여서라도 철저하게 기도 시간만큼은 우선순위로 제1의 우선순위를 잡는다면 분명히 영적 생활에 승리가 있고 골방의 승리가 현장의 승리를 반드시 가져온다. 전 분명한 부족하지만 그렇게 살려고 몸부림치고 또 양떼들을 그렇게 이끌려고 몸부림칠 때 저 역시도 그런 간증과 또 양떼들의 그런 삶의 현장에서 고백들을 많이 볼 때 이것만큼은 성경이 우리의 모든 기준이고 텍스트니까 참 그렇게 한번 살아보면 좋겠다 생각하죠.
네. 구체적으로 조금 더 이 삶 속에서 어떻게 기도로 살 수 있는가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봤으면 좋겠어요.
네.
우리가 출애굽기 17장에 보면 여호수아가 아말렉과의 현장에 나가서 전투를 벌이고 모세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꼭대기로 올라가서 기도하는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?
네.
이 산꼭대기와 모세와 여호수아의 거리는 너무 멀고 잘 보이지 않는 영역인데 기도의 현장에서 승리하니까 현장에 나가 있는 여호수아가 전쟁에 승리하게 되는 부분이 나오고 또 반면에 정말 기도의 자리에서 손을 내리니까 현장에 나가 있는 이 여호수아가 전쟁에 패하는 것을 보는데 참 그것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이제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세상을 결정하는 것을 우리가 잘 보여주고 있잖아요.
네. 네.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일이 보이는 곳에서의 세상을 결정한다.
보이는 그 일을 결정한다. 예, 그렇게 이제 말할 수 있는데, 그래서 영적 이 전쟁의 성패 좌우는 현장이 아닌 기도의 자리다. 이렇게 말할 수 있고, E.M. 바운즈라는 분은 이 기도의 명저를 많이 남긴 분인데, 이분이 그래 이렇게 말씀하죠.
네.
기도는 전투를 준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기도는 전투 그 자체다. 참 너무 마음에 와닿는 거죠.
기도는 전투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전투 그 자체다.
그렇지 않습니까? 여호수아와 이 모세와 아론과 훌이 손을 들어서 기도에서 승리할 때 곧 현장에 승리가 있는 것처럼 기도는 전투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 아닌 곧 영적 가장 치열한 전쟁터가 기도의 자리고, 기도의 자리의 승리는 곧 현실의 승리를 가져오니까 우리가 오늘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이 꼭 명심할 것은 기도는 어떤 걸 준비하기 위한 자리가 아닌 기도의 자리가 가장 치열한 영적 전투의 현장이요, 그곳의 승리는 현장의 승리를 가져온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죠.
그 말은 곧 기도가 힘들다는 얘기네요, 목사님.
정말 힘들죠.
네.
그래서 힘들기 때문에 사실은 모세가 피곤하여 손을 내리더라고 하잖아요.
네.
내리니까 지니까, 그래 도저히 손을 내리면 안 되니까 아론과 훌이 옆에서 손을 이렇게 받쳐주는 것처럼, 그래서 모세는 정말 이 기도의 팔이 내려오면 진다는 것을 알고, 그렇기 때문에 근데 피곤하여 내리더라고 했거든요.
받쳐주죠. 받쳐주죠. 네.
기도 정말 손 높이 들고 있으면 얼마나 피곤하겠어요.
네.
그러나 오늘 손을 내리면 진다라는 걸 알 때 내가 어떻게 피곤하다고 내 자녀들을 위한 중보 기도를 그치겠는가. 이 민족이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어떻게 내가 피곤하다고 손을 내리면 영적 전쟁에 실패하게 될 건데, 그렇기 때문에 기도 자체가 이 전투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고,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?
음.
기도의 지구력이라는 거죠. 계속 손 내리지 않고 끝까지 잘 달리는 이 기도에 승리할 때까지 팔을 내리지 않고 끝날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말 이 기도의 어떤 사람, 기도의 지구력이 필요하고 어떤 의미로 기도의 근성을 배우는 게 필요합니다.
음.
기도의 근성. 조금 하다가 피곤하면 벌떡 일어나 버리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제가 뭐 일전에 아마 이 방송을 통해서도 약간 말씀드리고 우리 뭐 지체들에게는 이 훈련을 자주 시키는데, 기도를 한두 시간을 가뿐하게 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? 제가 우리 성도들에게는 기도는 엉덩이로 하는 거다. 절대 일어서면 안 된다. 새벽에 기도하면 몽롱하고 정말 뭐 행설수설하고 중언부언할 때가 있어요. 너무 피곤해가지고. 그럼 보통 사람 벌떡 일어나거든요.
예.
그러면 깊은 기도에 못 들어가요.
음.
어떻게 해야 되냐? 너무 피곤할 때는 제가 무릎 꿇고 기도가 너무 피곤하면 이마를 바닥에 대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이마에 줄을 몇 개씩 끌고 다니고, 예.
자국 나서. <laughs>
그러면 10분 정도 졸면 이게 희한하게 사인 곡선처럼 금방 영이 맑아지고 정신이 맑아져요.
네. 음. 음. 음.
그럼 또 깊은 기도에 들어갈 수 있고, 하나님이 저에게는 이제 기도의 이 방법 중에 찬양하면서 기도하는 이 방법을 일찍 깨우쳐 주셔서 또 기도하는 가운데 그렇게 내 주님을 찬양할 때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이라고 시편 22편 3절에 말한 것처럼 주의 임재가 있고, 그러면 내가 어떤 거 기도해야 될지 모를 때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 가운데 기도 제목을 떠오르게 하고 또 아버지 뜻대로 기도하게끔 성령이 기도를 도우고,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8절처럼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게 뭔지를 알아가면, 기도는 굉장히 사실은 찬송가 가사에 있는 것처럼 내 기도하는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고 귀하다고 한 것처럼 기도는 너무 귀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, 정말 중요한 것은 영적 최고의 격전지는 여호수아의 싸우는 현장이 아닌 기도의 자리가 영적 최고의 전쟁의 격전지라는 것을 알 때 어떻게 기도의 자리를 우리가 박차고 일어나겠습니까?
음. 음. 네. 음. 음. 네.
그래서 이제 모세가 그럼 기도를 끝까지 계속 승리하게 된 비결은 혼자 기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합심 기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론과 훌을 데리고 올라가게 된 거죠. 그래서 그 D.L. 무디가 그 자서전에 보면 이런 내용 나오잖아요. D.L. 무디가 어느 지역에 부흥회를 갔었는데 지붕 위에 새까만 마귀떼가 환상 가운데 그렇게 보였겠죠. 막 너무 넘실넘실 춤을 추고 있는 거예요. 이 교회가 부흥해 온 교회가 어떤 교회이기 때문에 마귀떼가 저렇게 지붕 위에 춤을 추나 하고 그 교회 안에 들어가 봤더니 기도하는 자가 아무도 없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딱 깨달았다는 거예요. 아, 기도가 없을 때 어둠의 영이 저렇게 춤을 추고 있구나. 그리고 어느 지역에 부흥회를 갔는데 또 환상이 보이면서 지붕 위에 마귀떼가 춤을 추는데 현격하게 줄어들었는데 또 이제 몇몇 마귀가 지붕 위에 춤을 추는데 그 이제 가봤더니 몇몇 사람이 교회 안에 기도하고 있더라는 거예요. 그런데 어느 지역에 가서 부흥회를 하는데 그 또 환상 가운데 지붕 위에 새까만 마귀떼들이 다 타져 죽어 있더라는 거예요. 이게 안에 들어가니까 성도들이 뜨겁게 합심 기도하고 있더라. 그게 이제 그 책에 나오는 것처럼 합심 기도의 위력은 대단하죠. 그래서 오늘 모세가 정말 아론과 훌을 데리고 기도 현장이, 기도의 자리가 영적 최고 격전지고 기도의 자리에 승리하면 현장은 자연스럽게 승리가 온다는 걸 알고 혼자로는 힘드니 합심 기도가 너무너무 중요하다. 그게 그래서 새벽 기도는 사실 뭐냐면 오늘 내가 만날 사람, 오늘 내가 밟을 땅을 미리 보혈로 덮으면서 만날 사람과 내가 이제 갈 곳을 기도로 먼저 장악하는 거죠.
네.
그럴 때 하루의 승리가 있는 것처럼 미국의 그 유명한 설교자이고 목사님인 잔 헤든 스펄전 목사님이 너무너무 설교도 잘하고 목회를 잘하시니까 사람들이 찾아가서 목사님 어떻게 그렇게 말씀을 잘 전할 수가 있습니까?
네.
이렇게 물으니까 이 목사님이 대답을 안 하시고 나를 따라오라고 이렇게 하면서 어디를 데려갔냐면은 자기 교회 지하실로 그렇게 묻는 분들을 데리고 간 거예요.
네.
지하실로 내려갔더니 많은 성도님들이 목사님의 그 이 설교를 위해서 막 통성으로 중보기도하고 있는, 바로 내가 설교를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지하 중보기도실에서 합심해 기도하는 이 기도의 능력으로 내가 그렇게 말씀을 전할 수 있었노라, 이렇게 고백한 것처럼
마치 목사님 교회 성도님들 같네요.
<laughs> 우리 성도님들도 정말 기도 열심히 하죠.
네.
그런 것처럼 우리가 오늘 우리 우누구의 지금 주제가 어떻게 살 것인가인데, 정말 삶의 현장의 승리는 사실 기도의 자리가 가장 영적 격전지임을 알고 이 자리에서 손 내리 피곤하다고 손 내리지 말고 합심해 기도할 때, 그럼 자연스럽게 현장에 나가보면 뭐가 되네? 왜 이렇게 일이 잘 풀려? 왜 이렇게 길이 잘 열려? 이렇게 고백하게 되어질 것이다 생각됩니다.
삶이 바빠서 현장이 너무 바빠서 기도할 시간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게 뭔지를 모르고 하는 말이었구나. 저 스스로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이 눈에 보이는 현장을 움직이는 것은 열심히 치열하게 기도하는 그 기도의 자리라는 것도 다시 한번 알게 되면서 기도 더 열심히 많이 해야겠구나라는 생각 저부터 해봤습니다.
네. 네.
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은평성결교회 유승대 목사님이셨고요. 영상의 이옥주 실장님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